서장이 뭐래?
제가 잘못한 거잖아요. 어쩔 수 없죠 뭐.
이런 개씨.
뭐야? 너 혹시 방을 잘못 찾아온 거 아니니?
한대성이 걔 잘못 없어. 징계 풀어줘 빨리. 한대성이한테 얘기 다 들었어. 툭하면 밤새 술 먹고 새벽에 운전시키고 애 과외까지 시켰다며. 어제는 당신 장모 여행 갔다 돌아온다고 공항에서 3시간 넘게 기다렸대. 그거 열받아서 혼자 술 먹다 실수를 한 거고. 누구 잘못이 더 크다고 생각을 합니까, 문상범 서장님?
그래, 좋아. 한대성이 풀어줄게. 근데 넌 어쩌자고 나한테 이러냐?
서장이 서장답게 굴었으면 내가 이러겠냐?
그래, 서장답게 얘기할게. 너 다신 강력 못 와. 내가 너 은퇴 전까지 경범애들 오바이트나 치우고 살게 할 거니까.
더럽고 치사해서 관둘 것 같지? 절대 안 나가. 꼭 봐야 될 게 있거든. 당신 눈에서 피눈물 나는 거.
야, 알았으니까 예, 제발 그 말 함부로 하고 다니지 말아요. 예. 오늘 이후로 그때 정 검사님하고의 일은 머릿속에서 싹 다 지워버리겠습니다.
문상범 이 인간을 어떻게 절단을 내야 속이 시원하겠냐.
아직은 좀 과정이 더 필요해요.
이거 까면 문 서장이고 정검사고 다 죽는 거 아니야?
이건 문 서장 비리를 캐던 청문 담당관실에서 녹취한 걸 거예요. 경찰이 경찰의 비리를 캐다가 검사의 비리까지 파헤쳤다. 이거 커지면 가뜩이나 사이 안 좋은 검경이 서로 죽이려고 달려들 거예요. 그러다가 서로 피본다는 걸 알고 합의를 하겠죠. 이것과 관련된 모든 사람들 다 압사하는 걸로 마무리 짓자. 문 서장, 정 검사, 그리고 우리까지 다.
어차피 같이 죽는 거야 상관없어.
형님이나 나나 형사국 보고 오정태 잡을 수 있을까요?
근데 이 파일은 어디서 난 거냐? 이 재판에서 밝혔으면 우리가 훨씬 더 유리했을 거 아니야.
이미 늦은 걸 어쩌겠어요. 일단 녹취파일로 언급됐던 그 문 서장의 비리가 뭔지부터 찾죠. 그게 우선일 것 같은데요.
그 정도야 쉽지. 내가 맘만 먹으면.
퇴근에 개인적인 일과도 관여해요?
네, 보통 그런 편입니다.
개인적으로.
네.
그럼 퇴근...
고맙다. 도움 많이 됐어.
네. 저 강 형사님.
왜? 못한 얘기가 있어?
이번 일 밝혀지면 문 서장님 더 이상 경찰 못 하시겠죠? 저한테 진짜 못된 짓 많이 하셨는데요. 저희 어머니 아프셔서 입원하셨을 때도 직접 와서 위로도 해주시고 그러셨거든요. 그래서
야, 나쁜 짓 했으면 벌 받아야지.
근데 저도 경찰 되고 싶어서 순시 보는데 서장님도 경찰이시잖아요.
꼭 경찰 되라. 좋은 경찰 될 거야, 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서장님. 우리 서장님 경무관까지는 갈 줄 알았는데. 아니, 그 왜? 아니다. 이제 와서 뭐. 뭐든 과식하면 탈이 나게 되는 거야. 꼬리가 길면 잡히는 거고.
너 지금 나 들으라고 하는 소리야?
아니에요. 혼자 한 소리에 신경 쓰지 마세요.
저 자식이 뭘 잘못 먹었나 아재. 이 새끼가 내 뒤를 파나. 형사과장이 이 팀의 사건 배당 안 해준다며?
뭐 좀.
팀원들이 무슨 죄가 있다고 참 속 좁은 인간. 내가 김 과장한테 얘기해서 당장 조치할게. 가뜩이나 인원 부족해 난리구만. 이런 베테랑들을 놀리면 어떡하냐고. 강도창이는 요즘 만나서 술도 한잔하고 그러나? 친하잖아 다들.
진동을 하고 왔어야지.
죄송합니다.
받아, 괜찮아.
짧게 통화하고 끊어.
예. 왜? 야, 너도 생각을 해봐라. 너 같으면 네가 근무하는 서 얘기를 함부로 할 수 있겠냐? 야, 너 본청 가면 사람이 그렇게 바뀌냐?
문 서장이 듣고 있는 거지?
아, 됐고. 지금 회의 중이니까 끊어. 끊어.
아무리 쪼시면 말투가 기분 나빠, 이씨.
본청 누구랑 통화한 거야?
아, 천문 담당관실에서 근무하는 제 동기입니다.
왜? 무슨 일인데?
우리 서에서 뇌물 첩보 있다고 이것저것 물어보는데요.
어떤?
구체적으로 얘기는 안 하는데 대상은 간부급인 것 같습니다.
아이고, 서장님이 이거 간부들 모아서 주의 좀 시켜야 되겠네.
찍어봐. 아. 어휴.
찍소리 말고 잘 숨어 있으라.
야, 너 저 차 렌트카 영수증 그 챙겨서 나한테 갖고 와. 수사비 쪼개서 주라고 할 테니까.
에이, 아니요.
아, 됐어. 너 돈 지랄하는 걸 꼴보기 싫어서 내가 주라고 할 거야.
저것도 제 차예요.
두 대야 차가?
원래 차는 출퇴근용. 저건 서브카, 레저용.
그래. 형사 뽑을 때 꼭 너처럼 있는 놈만 골라서 뽑아야 돼. 그래야 저 궁상을 안 떨지. 재수 없어 이 새끼. 오케이, 오케이. 야, 간다, 간다, 간다. 아니 이거 진짜야 이게?
진짜예요.
사장님도 경찰이시잖아요.
내 인장을.
쥐새끼 같은 놈.
그 사진들 이미 청문 담당관실로 들어갔어. 당신 이제 그 비닐하우스에서 농사질 일만 남은 거야. 솔직히 난 성에 안 차. 이대철 사건 때 흉기 조작하고 검사하고 짜고 진짜 증거는 다 숨기고 당신이 지금까지 저지른 죄 다 따지면 평생 깜빵에 썩어도 모자라.
결국 이대철 그 사건 때문에
대체 왜 그런 거야? 왜? 누구한테 얼마를 처먹었길래 죄 없는 이대철을 죽게 만들었냐고. 왜?
먹은 거 없어 나. 하늘에 맹세해.
말이 돼? 이유가 없잖아 그럼.
난 내 소신대로 했을 뿐이야. 난 이대철이 범인이라고 확신해. 지금도 마찬가지고. 흉기 조작한 거? 맞아. 하지만 거기서 아무것도 안 나왔어 봐. 이대철 그 새끼 무죄로 풀려났어. 장진수 죽인 놈이야 그놈. 내 후배고 네 동기를 죽인 놈이야 그놈은! 난 범인을 범인으로 만들었을 뿐이야 임마.
진짜, 진짜 그것뿐이야 이유가.
대한민국에서 형사짓 하던 놈들 다 데려와서 확인해봐라. 증거 조작해서 재판에 넘긴 놈이 나 하나뿐인지.
진짜 지금도 이대철이 범인이라고 생각해.
내 생각은 바뀐 게 없어.
6428일. 경찰 배지 달고 6428일 굴렀어. 그런 놈이 살인자 놈 하나 구별 못해서 내 거 다 버려가면서 미쳤다고 이대철의 무죄를 주장했다고 생각해. 제발 이제라도 늦지 않았다. 인정해라. 그땐 당신과 내가 틀린 거고 지금은 당신이 틀린 거고 내가 맞는 거라고.
뭐래요? 증거 조작한 거 인정해요? 누구부터 받고 그런 거랍니까?
그게... 야, 너 지금 뭐 하는 거야?
당신을 미성년자 성추행 혐의로 체포합니다.
오지혁이 형사 잘리면 죽여.
자, 이거는 당신이 장윤아랑 함께 호텔 들어갔다는 CCTV 영상. 그리고 이거는 당신 카드로 호텔비를 결제했다는 영수증 사본.